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사도신경으로 신앙 고백하겠습니다. 전능하사 천지를 만드신 하나님 아버지를 내가 믿사오며 그 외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사오니 이는 성령으로 잉태하사 동정녀 마리아에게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으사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시며 하늘에 오르사 전능하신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저리로서 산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시리라. 성령을 믿사오며 거룩한 공회와 성도가 서로 교통하는 것과 죄를 사하여 주시는 것과 몸이 다시 사는 것과 영원히 사는 것을 믿사옵나이다. 아멘.
아멘.
가만히 들어보아요. 찬양하겠습니다. 가만히 가만히 들어보아요. 조용히 조용히 귀 기울여요. 주님 말씀하세요. 주님 속삭이세요. 나를 사랑한다고, 나를 기뻐한다고. 가만히 가만히 들어보아요. 조용히 조용히 귀 기울여요. 주님 말씀하세요. 주님 속삭이세요. 나를 사랑한다고, 나를 기뻐한다고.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오늘도 우리를 사랑하여 주셔서 영아부 아가들이 하나님 앞에 예배드리게 하시니 감사합니다. 우리 아가들 강건케 붙들어 주셔서 날마다 예수님을 닮아가는 믿음의 귀한 아가들 되기를 원합니다. 특별히 우리 부모님들을 사랑하여 주셔서 우리 아가들을 말씀과 기도로 양육하는 믿음의 귀한 가정 되기를 소원합니다.
특별히 오늘 또 서은희 전도사님 말씀을 전하십니다. 그 말씀을 통해서 우리 아가들이 믿음 안에서 쑥쑥 자라고 지혜가 자랄 수 있게 도와주시고 그 말씀이 내 마음에 깊이 새겨져서 한 주간을 살아가는 귀한 말씀 되기를 원합니다. 감사합니다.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아이고. 자, 우리 예배 선언 같이 해볼까요? 넘겨주세요. 시작. 하나님은 영이시니 예배하는 자가 영과 진리로 예배할지니라. 아멘. 자, 넘겨주세요. 우리 표 고백하겠습니다. 시작. 매일매일 예배하는 블레싱 영아부, 호흡이 있는 자마다 여호와를 찬양할지어다. 할렐루야. 150편 6절 말씀. 아멘. 짜잔. 오늘 4월 암송하는 날이야. 우리 지금 잘 기억하고 이따 같이 뽐내보아요. 네, 틀어주세요.
여호와께
감사하라. 그는 선하시며 그 인자하심이 영원함이로다. 시편 136편 1절 아멘. 한 번 더.
여호와께
감사하라. 그는 선하시며 그 인자하심이 영원함이로다. 시편 136편 1절 아멘. 네, 이따가 기대할게요. 자, 우리 기다렸어요. 두 눈 번쩍할 준비 됐나요? 네, 찬양하겠습니다. 두 눈 번쩍. 말씀 여행 떠나요.
두 눈은
반짝, 두 귀는 쫑긋, 언제나 신나는 이 시간, 하나님 말씀 마음에 쏙쏙, 하나님 말씀으로 자라가요. 쏙쏙 자라가요. 두 눈은 반짝, 두 귀는 쫑긋, 언제나 신나는 이 시간, 하나님 말씀 마음에 쏙쏙, 하나님 말씀으로 자라가요. 네, 이 시간 말씀 듣는 시간입니다. 전도사님 나와주세요.
전도사님 나왔습니다. 안녕하세요. 네, 반갑습니다. 오늘 새벽에 나오는데요. 해가 떴어요. 이만한 해가 떴는데 그 해를 보는데 우리 친구들 얼굴이 생각이 났어요. 네. 지난주에 보고 너무너무 보고 싶었습니다. 보고 싶었어요, 햇슬이? 네. <laughs> 오늘 말씀은 제목이래요. 율동을 따라해 볼까요? 하나님은 예수님을 통해 우리를 구원하세요. 다시 한 번만 더 할게요. 하나님은 예수님을 통해 우리를 구원하세요. 네, 오늘 말씀은 어떻게 되는지 한번 읽어볼까요? 미안합니다. 어디 갔지? 넘기는 게 없어졌어요. 네, 분명히 주셨는데, 갖고 있었는데 어디로 갔을까? 어쨌든 넘기겠습니다. 자, 같이 읽어볼까요? 그 기쁘신 뜻대로 우리를 예정하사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자기의 아들들이 되게 하셨으니. 에베소서 1장 5절 말씀. 우리 지난번에 말씀 들었던 거 생각나나요? 친구들? 생각나요? 안 나요? 희건아, 생각나요? 우리가 죄를 지어서 여기 까만 거 있죠? 죄가 우리한테 다 들어왔다 그랬어요. 혜슬이 기억나요? 제목이 뭐였을까요? 죄는 하나님의 법을 어기는 거예요. 하나님께서 너희는 절대 먹지 말아라 한 거를 엉 먹어서 죄가 우리한테 확 들어왔다 그랬어요. 한 사람 아담이 죄를 범해서 모든 사람에게 죄가 들어왔다 그랬어요. 그 다음에 지난주에 말씀 배운 거 기억나요? 제목? 기억나는 사람?
기억 안 나요? 했으니까 기억난대요. 할머니가 대신 대답해야 돼요. 아, 뭐예요? <laughs> 볼까요? 뭐였는지? 자, 우리는 죄인이에요. 아담 한 사람으로 인해서 죄가 모든 사람에게 들어와서 우리는 죄인이라고 이야기를 했어요. 그죠? 근데 방편이 있다고 이야기를 한 적이 있었어요. 무슨 방편이냐? 오늘 이야기가 될 거예요. 이분이 누구실까? 바울 사도예요. 네, 바울 사도가 전도 여행을 열심히 다니다가 우리 둥이 엄마는 뭐 타고 왔어요? 걸어왔어요. 네, 요즘은 차를 타고 다니는데 쌍둥이 엄마는 <laughs> 걸어서 왔대요. 힘든데. 근데 옛날에도 바울 아저씨도 뚜벅뚜벅 걸어서 전도 여행을 다녔었어요. 근데 전도 여행을 다니다가 감옥에 들어가게 됐어요. 수갑을 차고 감옥에 들어가서 가만히 생각을 해보니까 에베소에 있는 교인들이 생각이 난 거예요. 어머나, 그 교회 사람들에게 내가 잘 견딜 수 있도록 편지를 써야 되겠다. 그리고는 편지를 쓰기 시작했어요. 뭐라고 했을까요? 에베소 교회는 어떤 교회냐면은 이런 교회예요. 근데 에베소 성도들이 놀라고 있죠. 왜 놀랄까? 에베소 마을은 이런 마을이었어요. 여기 커다란 우상이 보이죠? 저런 우상에게 가서 기도하고 절하던 그런 마을이었어요. 그래서 모든 사람들이 우상 앞에 가서 우리에게 잘 되게 해주세요. 우리에게 복을 주세요. 이랬던 거예요. 그래서 에베소 교회 사람들은 걱정이 됐어요. 우리도 저렇게 따라가야 되는 거 아닐까? 하고 걱정하고 있을 때에 바울 아저씨가 편지를 써서 이야기를 하는 거예요. 이분들에게, 에베소에 있는 교회 성도들에게 편지를 써서 이야기를 해주는 거예요. 뭐라고? 뭐라고 이야기해요? 에베소서 1장 3절에 이렇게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그리스도 안에서 하늘에 속한 모든 신령한 복을 너에게 주실 거야. 누가? 하나님이 그리스도 안에서 주신다고 이야기해요. 그 다음에 4절에 또 뭐라고 하고 있냐면은 그리스도 안에서 우리를 택하여 주신대요. 언제 택했냐면은 하늘과 땅이 생기기 전, 창조 전에 이미 하나님은 우리를 택하셨다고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그 사랑 안에서 우리가 거룩하고 흠이 없게 자라가야 된다고 이야기를 하고 있어요. 그 다음에 에베소서 1장 5절에 뭐라고 하고 있어요? 그리스도 안에서 뭐가 되겠대요? 아들이 되게 해주셨대요. 우리 둥이 엄마 아빠가 있고, 우리 희건이 엄마 아빠가 있고, 햇슬이도 엄마 아빠 있죠? 네. 우리 강이 아빠가 데리고 왔어요. 그죠? 그 다음에 우리 은우 엄마랑 같이 왔죠? 네. 모든 부모의 자녀가 되었어요. 근데 우리를 하나님께서는 그리스도 안에서 아들이 되게 해주신대요. 자, 그 다음에는 7절에 뭐 한대요? 그 아들이 되게 해주는 거를 그리스도 안에서 거저주시는 은혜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이 말씀을 들으니까 기뻐요, 안 기뻐요? 네, 기뻐요. 그래서 1장 3절 첫 마디가 이렇게요. 찬송하리로다. 뭐라래요? 네, 찬송하래요. 근데 우리 친구들 뭐 하고 있어요? 웅웅웅 울고 있어요. 울고 싶을 때에 찬송이 나올까요? 안 나와요. 그러면 찬송은 언제 나와요? 네, 즐겁고 기쁠 때에 찬송이 나오는 거예요. 그래서 바울 아저씨는 1장 3절에서 찬송하리로다. 뭘? 하나님께서 우리를 죄 중에서 구원해 주신 것을 찬송하라고 해요. 기뻐요, 안 기뻐요? 네, 너무너무 기뻐요. 그래서 에베소에 있는 교인들은 너무너무 기뻤어요. 하나님, 감사해요. 하나님, 그리스도 안에서 우리를 택해 주셔서 하나님을 찬송해요. 그 은혜가 너무나 감사해요. 하고 했던 거예요. 우리 친구들, 전사님이 선물을 준비해 왔어요. 우와, 이게 뭘까? 헬스라, 이게 뭘까요? 네, 선물이에요. 우리 둥이들, 뭐예요? 선물이에요. 무슨 소리일까? 꺼나 선물이에요. 누구죠? 강이에요. 우리? 아, 은우도 받으세요. 이렇게 조그마한 선물을 받았는데 기뻐요, 안 기뻐요? 네. 이렇게 작은 선물에도 기쁜데 우리 같은 죄인을, 우리 모두가 죄인이라 그랬죠. 죄인을 구원해 주신 그건 너무나 큰 선물인 거예요.
우리 친구들 이거 보세요. 허! 지금 받은 선물보다 커요, 안 커요? 네, 하나님은 우리에게 이렇게 커다란 선물을 주셨대요. 이 선물이 뭘까? 뭘까? 살펴보자. 헉, 누구예요? 네, 아기 예수님을. 삼위 하나님이 계신데 아기 예수님, 예수님을 이 땅에 사람으로 태어나게 해주셨어요. 근데 이 태어나서 응애응애 울던 예수님께서 우리 친구들처럼 키가 자라고 쑥쑥 커서 우리를 위해서, 우리 죄를 위해서 십자가에서 죽어주셨어요. 어? 헤스라, 예수님 머리에 뭐가 있어요? 면류관이 있어요. 면류관이 찔려가지고 피가 흘러요. 우리가 나쁜 생각을 할 때에 예수님께서 면류관 쓰시면서 흘리신 그 보혈이 우리가 나쁜 생각하는 것을 씻어주세요. 그리고 손에 못이 박혔죠. 우리가 손으로 나쁜 짓 할 수 있는 것들을 예수님의 저 보혈로 깨끗하게 해주세요. 저 발에도 커다란 대못이 쾅쾅 박혀 있어요. 뭐 때문에? 우리가 발로 나쁜 짓 할 수 있는 것들을 그 발을 깨끗하게 해주세요. 예수님은 십자가에서 죽으시면서 흘리신 그 보혈 때문에 우리가 죄가 하나도 없게 된 거예요. 우리 친구들 그거 믿어요? 은우 믿어요? 안 믿어요? <laughs> 예수님께서 우리 때문에 십자가에서 죽으셨어요. 근데 그걸로 끝난 게 아니에요. 뭘 하셨어요? 3일 만에 다시 살아나셨어요. 이 선물을 우리에게 주셨어요. 이 커다란 선물을 우리에게 주셨기 때문에 우리는 하나님의 사랑에 감사해야 돼요. 어떻게 해야 돼요? 감사해요. 하나님은 예수님을 통해서 우리를 구원해 주세요. 예수님 이외에는 다른 어떤 이름도 준 적이 없다고 이야기를 해요. 그래서 우리가 죄를 용서받으려면 어디로 나가야 돼요? 예수님 이름으로 나가야 되는 거예요. 그것만이 우리 죄를 없게 할 수 있는 방법인 거예요. 우리 친구들 믿죠? 네. 우리 희건이 엄마, 우리 아이가 뭘 가장 잘했으면 좋겠어요?
모든 부모들이 굉장히 머리가 뛰어나서 훌륭한 사람이 되기를 원할 거예요. 근데 가만히 생각해 보면 내가 그만한 머리를 물려줬을까? <laughs> 그리고 또 돈도 많이 벌고 했으면 좋겠죠. 근데 내가 그만한 돈을 밑바탕이 될 수 있도록 할 수 있을까? 안 되죠. 쉽지 않아요, 그 일은. 하지만 우리 아이들을 하나님 앞에 맡기고 하나님이 키워주세요. 어릴 때부터 예수 그리스도가 내 마음에 가득 차 있는 아이들이라면 행복하게 주님께서 주시는 그 사명들을 감당할 수 있을 것이라고 믿습니다. 아이들을 예배드리는 것에 열심을 다하고 또한 하나님을 알아가는 데에 열심을 다할 수 있는 아이들로 키워줄 수 있기를 바랍니다. 아멘. 같이 엄마 아빠가 아이들 잡고 같이 기도하겠습니다. 우리 은우 엄마도 은우 잡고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어떻게 기도하느냐? 하나님, 우리 죄를 사해 주셔서 너무나 감사합니다. 우리를 구원하실 분은 예수 그리스도밖에 안 계세요. 아이들을 예수님 앞에 맡기고 예수님이 이 아이들을 다스릴 수 있게 해달라고 함께 아이들을 축복하며 기도하겠습니다. 살아계셔서 역사하시는 하나님 아버지 참 감사합니다. 우리가 무엇이간데 하나님 사랑해주시고 하나님 아버지 이 어린 아이들을 하나님의 거룩한 백성들을 부모에게 맡겨주셨는지요. 하나님 무엇보다도 죄를 알 수 있도록 도와주시고 하나님 그 믿음을 통하여서 하나님을 알아 열심을 다할 수 있도록 은혜 베풀어 주시옵소서. 우리는 죄인입니다. 하나님 우리를 통해서는 어떠한 것도 나아갈 수가 없사오니 아이들을 예수님 앞에 맡기며 그 아이들이 온전히 자라날 수 있도록 주님 기도의 은혜를 쌓을 수 있도록 도와주시옵소서. 아버지 기도가 아이들을 주시기를 원합니다. 하나님께서 동행하여 주시고 아버지 이 아이들 베풀어 주시고 성장이 있어야겠습니다. 키가 날 듯이 성장 또한 있을 수 있도록 아버지 함께하여 주시옵소서. 께서 그 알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우리 친구들 말씀 잘 들으셨죠? 우리를 구원해 준 예수님을 위해서 찬양하겠습니다. 내 전부 찬양 드리겠습니다.
하늘과 땅만큼 넓은 바다만큼 주님이 날 사랑하시네. 그 사랑 나의 전부가 되고 내 전부를 주께 기쁘게 드려요. 하늘과 땅만큼 넓은 바다만큼 주님이 날 사랑하시네. 그 사랑 나의 전부가 되고 내 전부를 주께 기쁘게 드려요. 그 사랑 나의 전부가 되고 내 전부를 주께 기쁘게 드려요.
헌금송 하겠습니다. 드리고 싶어요 마음 모아서 드리고 싶어요 사랑을 담아서 나의 삶 하나하나 꼭꼭 눌러서 드리고 싶어요 나의 주님께. 드리고 싶어요 온 마음 모아서 드리고 싶어요 사랑을 담아서 나의 삶 하나하나 꼭꼭 눌러서 드리고 싶어요 나의 주님께.
나의
삶 하나하나 꼭꼭 눌러서 싶어요 나의 주님께. 헌금을 위해서 이은경 선생님 기도하시겠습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사랑이 많으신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오늘도 우리가 잊지 않고 주의를 지키게 해주시니 감사합니다. 또한 이렇게 빈손으로 오지 아니하고 귀한 하나님 주신 물질을 하나님께 감사하며 우리 가정이 더욱더 하나님의 은혜 가운데 살아갈 수 있도록 도와주세요. 이 물질이 쓰일 때마다 주님께서 함께해 주시길 바라오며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드려 싸움나이다.
아멘.
광고 드리겠습니다. 2부 순서 후에 4월 만나 암송 및 가정예배 시상이 있습니다. 다음 주일은 어린이 주일로 작은 놀이터 활동이 있고요. 예배 후에 유아 세례 문답식이 있습니다. 가족 예배실에서 진행하오니 참조하시기 바라고요. 또 다음 주에 생일 축하가 있거든요. 생일 있으신 아가들은 꼭 참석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그리고 오늘 새 친구가 오셨어요. <laughs> 새 친구 환영하는 시간 갖겠습니다.
우리 은우 나와주세요. 은우 나와주세요. 씩씩하죠? 우리 은우가 형님이거든요. 네, 앉아볼까요? 엄마도 같이 나와볼까요? 네. 쑥스러우니까요. 네, 우리 찬양으로 기쁘게 환영하겠습니다. 기쁜 날. 기쁜
날, 좋은 날, 우리에게 새 친구를 보내주신 날. 축하해요, 축하해요, 축하해요. 만남을 축하해요.
축하합니다. 우리 오늘 엄마랑 오게 됐는데 어떻게 오게 되셨어요? 네. 아, 네. 오늘 처음 교회 오신 거세요. 반갑습니다. 이건 은우 선물이에요. 네, 새 친구 선물이고, 우리 은우는요, 말도 잘해요. 왜냐면 36개월이거든요. 그래서 영아부에서 엄마랑 잘 적응하다가 유아부로 갈 거예요. 우리 만나면 은우 인사해 주시고요. 네, 우리 전도사님께서 나오셔가지고 은우 위해서 축복기도 해주시겠습니다.
은우 안녕. 네. 네, 네, 기도할게요. 네, 사랑의 하나님 참 감사합니다. 우리 사랑하는 은우를 람원교회로 보내주시고 하나님 함께 예배드릴 수 있도록 은혜 더해 주시니 감사합니다. 하나님, 이제껏 하나님께서 잘 길러주셨사오니 하나님 교회를 통하여서도 잘 양육받을 수 있도록 은혜 베풀어 주시옵소서. 함께 해주실 것을 믿사오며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환영합니다. 환영합니다.
와, 우리 강의가 피곤해요. 강의 잘 적응하고 있죠? 네.
김정훈 목사님 축도로 예배를 마치겠습니다.
축도하겠습니다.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와 하나님 아버지의 사랑과 성령의 교통하심이 예수 그리스도로 통하여 하나님의 완전한 사랑을, 무조건적인 사랑을 허락하셨음을 믿고 구원의 기쁨과 감사를 누리며 가르칠 것을 결단하는 영아부 주의 백성들 머리 위에 이제로부터 영원토록 함께 있을지어다. 아멘.
아멘.